아, 아, 되나? 아, 네. <laughs> 제가 사실 지금 생방을 좀 해보려고 시도를 해봤는데, 어, 이게 좀 도가 컴퓨터 사양이 안 좋은지 잘 안 되더라고요. 음, 아니, 그러니까 메이플이 아예 안 켜져요. 아예 안 켜져서 사양이 좀 딸리는 것 같고, 어, 왜 갑자기 실방을 켰냐면은 제가 지금 육성을 좀 하는 영상을 한 두 시간 정도 촬영을 했는데 이게 계속 날라가더라고요. 이게 갑자기 녹화가 안 돼가지고 아, 한 시간짜리를 두 번 똑같은 내용을 녹화해서 그게 날라가 버리니까 아, 좀 멘붕이 오더라고. 이게 게임하다가 멘붕이 온 게 아니라 생방 준비하다가 멘붕이 와가지고 제가 이 빨라도 다음 주 내로는 컴퓨터를 좀 바꿔서 생방을 해보도록 좀 하겠습니다. 어, 좀 당황스럽고, 일단 이번에 제로백 이벤트 때문에 영상을 올리게 됐고, 음, 준비를 좀 많이 했어요. 많이 했는데, 아, 뭐 이거 가지고 많이 했다고 한 거는 아니고, 뭐 나름 이제 찾아보기도 하고 스스로 음, 검색도 해보고, 그쵸, 영상도 보고 이게 좀 했는데 결과가 별로 안 좋네요. 아, 참. 또 사진도 어디 갔어? 아유, 갑자기 이렇게 우울하냐. 아. 지금 그냥 간단하게 설명만 좀 드리자면 링크랑 유니언을 좀 준비를 같이 하려고 해요. 뭐 새로 시작하는 분들도 지금 보면 좋겠지만 이게 블로그에 우박월드라는 블로그 보시면은 진짜 깔끔하게 정리해놨거든요. 지금 이 얘기도 세 번째야. 어쨌든 이제 이거를 기반으로 지금 이번에 제로백 이벤트를 준비하려고 하는데 하려고 하는데 음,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에반, 메르세데스, 아란 이렇게 세 캐릭이 있어요. 루나 서버에 세 캐릭이 있고, 그리고 지금 버닝 서버에 팬텀이랑 루미너스, 라라 이렇게 지금 준비가 돼 있거든요. 근데 얘네들은 그 드림캐쳐로 이백 다 찍으면 넘어갈 예정이고, 어, 얘네 이백 다 찍혔을 때 혹시나 또 여유가 된다고 하면 데몬 슬레이어랑 포영을 또 이백 찍고 넘길 예정이에요. 그렇게 될 거고, 그리고 루나 서버에는 데몬 어벤져가 또 준비가 되어 있고, 이것도 어, 제로백 이벤트로 넘길 거예요. 어, 그러면 이제 남은 애가 제로랑 아크, 키네시스, 은월인데, 얘네들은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제로백으로 다 키울 거고, 그렇게 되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열 개 정도가 링크가 좀 채워지겠죠. 채워질 거고, 음, 사냥할 때는 요 세 개 중에 두 개 골라서 또 할 거고, 뭐 얘는 또 보스용이니까 얘 빼고 요렇게 세 개 넣고, 음, 이거를 좀 장황하게 설명을 좀 했었는데 막상 또 이렇게 추려서 정리하려니까 이렇게 되네요. 어, 사냥도 그렇게 했고, 본캐 같은 경우는 크게 막 엄청 크게 변한 건 없는데, 소울, 소울? 소울 맞나? 그게 무기에 달렸다는 거? 네, 구독자분이 좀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어제 소울을 좀 받았어요. 받았고, 네, 요렇게 돼 있는 상태고, 이것도 영상으로 좀 남길까 했는데 다음에 기회 되면 한번 남겨볼 거고, 아, 이게 일간 보스랑 주간 보스를 이제 잡을 거예요. 잡을 건데 이 영상이 또, 또 잘리면 어떡하지? 이제 불안해가지고 중간중간 한 번씩 끊어갈 건데, 그냥 실시간 방송을 했으면 좋겠어요. 그냥 하면은 편집도 물론 해야겠지만 자막 다는 게 너무 오래 걸려서 어쨌든 그렇습니다. 어, 실시, 실시간 방송 안내, 안내? 네, 예정은 이렇게 좀 밝힐 거고, 주말이나 저녁 여덟 시, 저녁 아홉 시, 아니면 열 시에서 열두 시까지 이렇게 진행될 예정이에요. 음, 제로백 이벤트 컨텐츠를 하나 만들려고 했는데 의욕이 지금 좀 많이 상실됐어요. <laughs> 뭐 어차피 제가 리뷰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구태여 뭐 제 거 보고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나중에 완성된 영상만 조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또 언제 끊길지 모르니까 일단, 예, 좀 끊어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